그리고 샤프 줘봐.
안 돼, 내 거야.
조금 더 있다가 샤프 써. 저 연필 있잖아, 연필.
내 거야, 내
아, 진짜 샤프 왜 사가지고 그래?
아이고, 어머나.
본인은 엄마 말을 너무 안 듣는 것 같아. 샤프 왜 사가지고 진짜.
아이고.
그래, 네 건 거 알고 있다고. 네 건 거 알고 있다고. 지금은 쓸 때가 아니라고.
저런 거 더 쓰고 싶.
줄 테니까 제대로 써봐, 그러면. 그럼 제대로 써. 저기 가서. 저기 앉아, 네 자리에. 그럼 네 자리에 앉아. 네 자리에 앉으면 엄마 저기 올려줄게. 네 자리로 가라고.
어머.
아이고. 네 자리로 가라고, 훈아. 왜 그렇게 고집 부려? 용돈 이제 없다.
어머.
용돈 이제 없다.
갑자기 왜 또.
다음부터는 네 용돈 없어. 용돈 없다고 했잖아, 엄마가.
아니, 이유 없이 왜?
지금 뭐 하는데?
어머, 어머.
나와, 하지 마! 하나! 손 떼, 손 떼.
내 돈이야.
나와, 제발. 너 왜 그래?
아니, 용돈을 왜 뺏으세요? 그러니까 샤프에서 지금 용돈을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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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어머, 어머, 어머니.
손대지 마, 절로 가! 손대지 마! 손대지 마! 손대지 마라고 했잖아! 네 거 아니야, 내 거야! 왜 네 거야?
어머, 어머.
가!
아니, 어머니 왜 뺏으세요?
버르장머리가 없어가지고 진짜.
돈에서 지금 갑자기. 그러니까 어머니 용돈 준 게 힘든가 봐. 어머.